몰라 이거. 이천십사 년도 첫 대회 스타트.
운영을, 운영을 잘해야 돼, 운영을.
자, 누가 과연 일, 이, 삼 등 할 것인가? 와, 출발. 자, 마샬.
자, 경기 시작됐습니다.
이상일이 재밌어.
어, 아, 또 내려왔어.
자, 마샬, 마샬, 센터 마샬.
어, 어, 나이스. 오, 기분 좋아.
자, 선두 이상희 선수.
어, 신장 좋아, 신장 좋아.
자, 이상희 선수 뒤를 바싹 쫓고 있습니다.
자, 이 위는 권영식, 삼 위 박건희.
빠진 것 같아.
자, 차량이 전복됐고요.
사 위 송보영, 오 위 조영일,
자, 이영록 선수 차량 멈춰 있습니다. 자,
아, 이런.
이영록, 꼴찌,
자, 이 위 누군가요?
빠졌어, 빠졌어.
이 위.
일 위 이상일, 이 위
야, 왜 이래?
너 빠진 거 아니야, 바보야.
조영식,
누구 차야?
삼 위 송승현, 사 위 박홍우, 오 위 조영일.
너 너 바지 빠진 거 아니야?
아니, 안 빠졌어.
자, 배레도 구초 구오, 이상일, 오래. 자, 이제 일 분 경과.
자, 아직 칠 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.
자, 여전히 선두는 이상일,
자, 그립의 변화에 맞춰 조종기 트림을 짜시면서 천천한 주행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전히 선두는 이상희 선수 이 위를 바싹 쫓고 있습니다.
이상일, 권영식 이 위, 권영식 이 위,
자, 권영식 선수 상당히 빠르네요. 아, 네. 최석호 선수 피해서 가고 있습니다.
삼 위는 송승현,
삼 위 누군가요?
송승현,
네, 삼 위 홍승현 선수.
사 위는 최석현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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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 예, 이 위 네, 권영식 선수가 약간 주춤했고요.
오 위 아까 빠져 있다 걸려놨던 조영일.
자, 자, 권영식 선수 차량, 선수 차량입니다. 선수 차량입니다. 자, 이상희 선수 빠르게 달리고 있고요. 자, 조영일 선수 뒤를 바싹 쫓고 있습니다.
자, 이영록 선수 꼴찌. 자, 베스트는 구 초 구사공으로 조영일.
이게 일 등 차 같은데?
자, 칠백.
빨간색. 요거, 요거, 요거. 빨간색이요.
요거,
아, 요거, 요거? 네, 상위 차.
자, 이 분 이 분 경과.
아, 저거 상위 차구나.
자, 아직도 육 분의 시간이 남아있습니다.
아직 시간 많아요. 자, 상관없어요.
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주고 있는 이상희 선수.
안정감 있게 해야지, 안정감 있게.
아, 권영식 이 위, 송승현 삼 위, 송승현 경우.
자, 그래서 파란색이.
조영일. 자, 조영일.
자, 차량이 전복되거나 하면 마샬을 크게 불러주시길 바랍니다.
여전히 추월의 일 위 이상일, 이 위 권영식, 삼 위 송승현.
네, 일 위, 이 위 차이가 좀 나긴 하지만 아직 한 번의 기회는 있을 거라고 공략하고요. 권용식 선수 실수 없이 바싹 달리고 있습니다.
일, 이 차량 일, 이가 오 초, 오 초 차이.
어, 자, 자, 이 위 권용식 선수 맞아.
야, 아짜!
일, 이 오 초 차이.
자, 일, 이가 시간 차이가 좀 벌어졌을 것 같고요. 한 바퀴 차이가 나기 시작했네요. 자,
자, 이, 삼 위는 뭐 일 초 차이. 이, 삼 위 일 초 차이.
아, 이 위, 삼 위가 바싹 붙었습니다.
이, 삼 위가 살벌하네.
자, 지금 이 위가 송승현 선수인가요?
권영, 어, 일 위가 송승현이 바뀌었어, 지금.
자, 이제 이 위, 삼 위 권용식 선수와 이 위, 삼 위가 자, 엔엑스엑스와 알삼삼 바디 지금 직발급 코너를 돌아 오르막을 오르고 있습니다.
송승현, 권용식. 아, 이경식과 바뀌었어. 자, 석현이 여전히 이, 삼 위.
자, 내리막을 내려와서 자, 일 위는 지금 이상희 선수 압도적으로 앞서가고 있고요.
십 초 차이. 일 위 십 초 차이.
자, 일, 이, 삼 위가 순서대로 달리고 있지만 이상희 선수가 한 바퀴를 앞서고 있습니다.
이, 삼 위 일 초 차이. 이, 삼 위 일 초 차이, 삼, 사 위 오 초.
어휴,
최선을 다. 최선을 다 해결해야 돼.
아저씨, 지금 운전에 집중하세요.
공부를 잘 눌러서 공부를 눌러서.
운전하는 사람들이 좀 참고하세요.
네, 사장님 감사합니다.
어, 그렇지, 그렇지.
달리고 있어요.
마사지
야, 야.
자, 여전히 이 위와 삼 위가 바싹
떴다, 마사지.
눈치 많이 해.
쫓아가고 있고요.
이십이 회.
자, 제가 계속 보고 있는데 오르막을 오를 때 똑같이 매 랩을 달리고 있어요.
어, 신경 다 쓰고, 어?
자, 직발 속도도 비슷하고요. 권용식 선수가 근데 점점 쫓아가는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. 이 위, 삼 위.
자, 사 분. 사 분.
자, 일, 이, 삼 위가 순서대로 달리고 있지만, 아, 아, 이 차량 전복!
정보. 정보.
빠르게 레이스 복귀.
자, 이, 삼 위 바뀐다, 이, 삼 위.
자, 이, 삼 위가 바뀌었고 시간 차이는 약 삼 초가 나는 것 같습니다.
권용식 일 위. 일 위 송승현 삼 위.
자, 삼 위 차량을 조영민 선수가 바싹 쫓아오고 있고요.
자, 이, 삼 위. 권용식, 송승현. 일, 삼 위. 자, 석현이하고 송승현이의 차이는 거의 차이가 영 점 몇 초인데? 음. 아, 첫 차 차이. 아, 칠 초 차이가 나네. 아, 삼 초 차이 나네. 석현이하고 헬스는 사 초 차이.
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새끼니까 잘해야 돼.
일 등, 이 등은 사 초 차이.
자, 이 위, 삼 위가 또 붙을 것 같습니다.
이, 삼 위도 사 초 차이.
자,
자, 일 초 랩.
일 위가 너무 압도적이고요.
일 초 랩. 구 초 팔팔공 조영민 대 이, 삼 차이가 같은데. 자, 일 위는 일 위 이상희, 이 위 권용식, 삼 위 송승현, 사 위 석현, 오 위 조영민, 육 위 이영록. 아, 이영록 거의 사 랩 차이 일 등하고.
자, 이영록 선수 초반에 낙차와 네, 차량이 같이 멈추는 바람에 밀렸습니다.
너무 쳤어, 너무 쳤어.
자, 삼십이 랩.
남은 시간 일 분 오십 초.
자, 일 분 오십 초 남았습니다. 여전히 선두는 이상일 선수.
이 위는 용식이, 삼 위는 성승현, 사 위 석태진, 사 위 성승현.
사 위 누군가요? 아, 사 위와 조금 시간이 벌어진 것 같고요.
사 위, 오 위가 일 초 차이. 일 위와 시간이 비슷한데 일 랩 차이야.
자, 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주고 있는 이상일 선수 선두 차량입니다.
벌써 일 랩 차이. 이상일이 일 랩 차이로 벌어버렸어요. 자, 일 위 권용식, 삼 위 사 위, 삼 위 성승현, 삼 사 위.
자, 실수가 없어요. 실수가. 자, 배터리도 늘어지지 않습니다. 압도적인 일 위를 보여주고 있는 이상일 선수.
자, 남은 시간 오십 초.
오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일 분 일 랩, 일 분 오 초, 일 분 십 초, 일 분 오십 초.
아, 재미없어 저거. 아유.
아, 너무 압도적이네요. 예능이 없습니다.
잠시 후 칠 랩.
예능이 없네 진짜. 아유, 팽이를 쳐놓은 진짜.
감동도 없습니다.
그런 거 필요 없어.
이거 다큐도 아니고.
트로피만 있으면 돼.
아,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.
아, 꼴등도
자,
자, 요대로
재미없어.
삼관왕을 위해 달려가고 있는 이상일 선수.
간다면, 요대로 간다면 이상일과 권용식과 성승현의 대결. 자, 삼십구 랩. 육 분 삼십사 초 경과.
자, 남은
자, 육 분 사십사 초입니다.
자, 모두들 깔끔한 주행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.
성파는 거의 다 칠 초 나오고 있고.
아유.
자, 사십일 랩.
자, 마샬들의 실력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.
몸을 날려!
<laughs>
자, 권용식 이 위, 성승현 삼 위, 최석현 사 위, 조영일 오 위, 이용석 육 위. 자, 여전히 일 랩차 선두 일, 이 차이는 아, 일, 일, 이, 이 랩 차가 난, 납니다. 이 랩차. 거의 이 랩 차네. 이상일 동래.
자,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, 삼, 이, 삼, 사 위 동래. 어, 사, 오 위가 일 랩 빠지고,
야, 순위가 안 바뀌네.
삼 위, 저, 영호이가 사십일 랩.
아, 너무 긴장감이 없는데?
영호와 이상일의 일 랩.
기억에 남는 드라이빙은 드라마가 좀 있, 있어야 되는데.
자, 이제 십오, 십오 초 남았어요. 십오 초. 자, 십오 초만 달려. 십오 초. 이대로 들어오면 일, 이, 삼 위 자, 끝납니다.
자, 경기 끝났습니다. 계속 돌아주세요. 계속 돌아주세요.
네, 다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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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바퀴 더 돌아.
자,
일 위 이상일, 이 위 권용식, 삼 위 성승현.
아,
수고하셨습니다.
오, 수고하셨다. 자, 영동이 트로피 갖고 가는 거 실패.
오 예.